나라를 위한 기도 26일차 말씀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로마서 8장 5절 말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신을 따르는 옛사람을 버리고 영의 일을 생각하고 따르는 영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주의 영이 능력으로 제게 임하여 주소서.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깨끗한 손과 순결한 마음을 가진 전혀 다른 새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에게 성령의 새 마음을 부어주소서. 육신의 생각으로 사망에 이르지 말고 영의 생각으로 생명과 평안 가운데 살게 하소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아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누리게 하소서. 학업과 취업의 목적을 바로 알고 가르치는 교육이 되게 하소서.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자신만의 편안한 삶을 영위하기 위함이 아니라 주신 소명을 발견하고 이루어감으로 주께 영광, 인류에는 기여하는 것임을 바로 가르치는 교사, 바로 배우는 학생이 되게 하소서. 크리스천 정치 지도자들을 거룩한 영으로 충만케 하시사 거룩한 생각, 거룩한 언어로 국정 운영의 방향을 진리의 법으로 이끄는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라를 이끌어 선한 영향력으로 부흥케 할 지혜롭고 진실한 지도자를 허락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